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의 8월 27일 신규 오픈한 더샵 천안 레이크마크의 청약 일정 및 개요, 평면 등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충남 천안에 신규 공급되는 더샵 레이크마크입니다. 먼저 더샵 레이크마크가 공급되는 천안시 서북구는 비투기 과열지역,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분양가 상한제 역시 적용받지 않으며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8층 총 4개 동으로 총 411세대이며 주차대수는 총 487대로 세대당 1.18대입니다. 2024년 3월 입주 예정이며 계약 조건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입주 시 잔금 30%이며 발코니 확장 비용은 별도입니다. 천안 레이크마크는 8월 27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의 신규 분양단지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등록되어 9월 3일 정식으로 오픈합니다. 9월 6일부터 8일까지 청약 접수를 받고 9월 14일 화요일 당첨자 발표 후 16일부터 27일까지 서류 접수를 받습니다. 서류 접수 기간 동안 추석 연휴가 포함되어 실제 서류 접수 기간은 8일이며 서류 접수 후 28일부터 30일까지 3일에 걸쳐 정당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천안 레이크마크는 단지명에서 알 수 있듯 단지 앞 1.2km의 수변 산책로인 직산 저수지가 위치하여 있으며 단지 인근 삼은초등학교 및 직산 패션 아울렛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어린이집과 경로당, 게스트하우스, 코인 세탁실, 북카페, 키즈룸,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등이 있습니다. 천안 레이크마크의 타입별 평면입니다. 먼저 65타입은 4bay 판상형 구조의 65A 타입과 65B 타입이 각각 119세대, 27세대로 총 146세대가 공급되며 타워형 구조의 65C 타입과 65D 타입이 각각 99세대, 49세로 148세대가 공급됩니다. 다음으로 75 타입은 A타입, B타입 모두 4bay 판상형 구조이며 각각 67세대, 50세대로 총 117세대가 공급됩니다. 천안 레이크마크의 유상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김치냉장고, 청정환기 시스템 등의 가전 옵션과 현관 중문, 가구 패키지, 올인원 드레스룸 등의 가구 옵션, 주방 및 조명 마감재 변경 등의 옵션이 있습니다. 각 타입의 분양금액은 10층에서 19층 기준이며 발코니 확장 공사비를 포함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65A 타입 분양가 2억 9,500만원 평당 1,120만원, 65B 타입 분양가 2억 9,800만원 평당 1,130만원, 65C 타입 분양가 2억 7,600만원 평당 1,060만원, 65D 타입 분양가 2억 8,100만원 평당 1,060만원, 75A 타입 분양가 3억 4천만원 평당 1,120만원, 75B 타입 분양가 3억 3,900만원 평당 1,119만원이며 중도금은 60% 이자 후불제입니다. 이상으로 천안에 신규 공급되는 천안 레이크마크의 간략한 개요, 위치, 평면 및 분양금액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